그림과 같이 정의역이 x가 영과 삼 사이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와 자연수 n에 대하여 어, f의 n 플러스 일은 f f의 n으로 정의할 때 f 이천이십삼분의 칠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프를 보면서 식을 꼭 구해야 될지 말지는 고민을 좀 해볼게요. 일단 그래프만, 그래프의 좌표들이 꽤 많이 나와 있는 편이기 때문에 한번 그냥 한번 해볼게요. 하다가 필요하면 식을 구할게요. f 이천이십의 삼분의 칠을 구할 거니까 우리는 일단 f 삼분의 칠부터 시작할게요. x좌표가 삼분의 칠일 때 함수값은 이입니다. 얘는 이예요. 그럼 에프 이의 삼분의 칠은 에프 이와 같죠? 에프 이도 함수값이 나와 있어. 뭐야? 영이야. 자, 에프 삼의 삼분의 칠은 에프 영이에요. 그죠? 에프 영은 지금 여기 영 콤마 삼 보이십니까? 그래서 요거 삼. 그럼 에프 삼의 삼분의 칠은 에프 삼과 같아요. 에프 삼은 얼마? 삼분의 칠이 되었네. 지금 점점점점 보이죠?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 여기 삼에서 쭉 올라가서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에서 y좌표를 바라보니 삼분의 칠이 되더라. 어, 다시 돌아왔어요. 그럼 에프 사의 삼분의 칠은 에프 삼분의 칠, 다시 에프 삼분의 칠이고 이가 됩니다. 자, 이부터 영, 삼, 삼분의 칠까지 네 개씩 뭐가 된다? 반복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f 이천이십의 삼분의 칠에서 요 네 개씩 반복되니까 이천이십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니까 그냥 에프 사의 삼분의 칠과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